세상 사는 이야기 얘기를 해볼 거예요. 아, 요즘 영상을 많이 만들지도 못했고, 그리고 매달 초에 하는 사주로 주식 해설하는 것도 못했는데요. 아, 그 유월달 말부터 해서 직장에 올매이게 되어서 직장에 많은 시간을 뺏기고 좀 고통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직장이 인생에서 어떠한 의미를 갖는지 수도권에 살아서 이제 출퇴근하면서 곰곰이 생각을 했다가도 이 직장에서 고통받다 보면은 내가 출근길에 뭘 생각을 했는지 다 까먹게 돼요. 또 그런 핑계거리도 생깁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녹화를 하는데 왜 내가 직장 얘기를 하냐? 이유는 제가 블로그가 있잖아요. 그 구글에 믿지도 말거나 그 블로그에서 좀 많은 키워드가 칠월달 이직이었어요. 이직. 왜? 세상 사람들은 본인이 고통받을 걸 알면서도 직장에 집착을 하면서 다른 직장을 알아보는가, 그런 생각을 했고, 또 짧게 녹화하고 끝낼 거니까 칠월달 제 블로그에 방문해 주셨던 사람들이 얘기했던 것처럼 칠월달 누가 이직을 하는가, 그거를 간단하게 얘기하고 또 시간 날 때 이 영상도 자막도 달아다가 올릴게요. 이 영상을 찍는 시점이 칠월 십팔일 새벽이고요. 정축이에요, 정축. 그래서 정축일주, 어, 정화일간이 관성, 정관이나 편관, 그리고 식상, 상관, 요거를 만나는 거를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그래서 칠월달에는 기토잖아요. 어, 아니다. 이 기토가 정관이나 편관으로 역할하는 사주를 찾아야 되겠네요. 그래야지 칠월달에 이직이나 직장에서 고통받는 거. 왜냐면 관성이 본인을 극하는 기운일 거예요. 그래서 쭉쭉 내려보니까 임수랑 계수가 임수랑 계수가 칠월달에 이직을 하거나, 뭐 이직을 한다는 거는 뭐 좋은 뜻으로 이직을 할 수 있죠. 더 많은 돈을 주는 직장, 더 편한 곳, 혹은 내가 잘렸어요. 잘려서 어디가 갈 데가 없고 어떻게든 살려면 돈을 벌어야 되니까 그 돈을 벌기 위해서 안 좋은 이직을 하는 경우도 있을 거란 말입니다. 에이, 그거까지 잘 따질 정도는 제가 돈 받고 이런 방송을 했겠죠. 근데 이거는 공짜 방송이니까 그냥 편관이랑 정관 운 들어온 사주 볼게요. 간단해요. 일간이 임수냐 계수냐, 그리고 보너스로 임수나 계수의 사주를 찾는 건 엄청 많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기왕이면은 이 계묘년이니까 이 계수가 또 재물로 작용하는, 내가 직장으로부터 고통을 받는데 이 고통 위에는, 이 월간 위에는 연간, 연간이 재물이다. 재물이면 좋겠죠. 그래서 기토랑 무토네요. 자, 기토랑 무토가 연간이거나 월간인 그런 사주가 있을지 봅시다. 어, 정확하게 오류가 안 났네요.
이 새벽에 하는 거라서 아무도 들어오지 않는 거. 어차피 녹음, 녹화할 거니까. 이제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이 칠월달 기미월에 그 기토가 정관이나 편관의 역할을 하고, 그리고 계묘년이니까 계묘가 계수가 재물의 역할을 하는 사주를 쭉 뽑아왔어요. 예, 오십구 년생은 뭐 이 사람들은 은퇴했을 거고, 육십 년생도 다 은퇴했을 거고, 칠십 년생은 직장 잘 다니나요? 칠십 년생부터 빠르게 내려가 봅니다. 어우, 맞네. 조건을 더 까다롭게 잡을 걸 그랬나봐요. 쭉 훑어보세요. 아, 여기 내 생일이 있을까? 너무 많다. 요거는 이거를 다 보여줄 수 있는데 다 보여주려면 제가 시간이 없으니까 네, 조금만 보고 넘어갈게요. 뭐 대충 열심히 일할 나이대인 뭐 팔십 년대 후반생 이렇게 짚고 넘어갈게요. 하지만 대다수의 컨텐츠가 기계 목소리로 만들어지는 거라서 좋은 것 같지 않다고 다른 유튜브 보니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또 진짜 목소리로 가끔씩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이제 구독자가 구십오 명이고, 어, 조회수가 뭐 아예 안 나오지 않아요. 뭐 조회수가 영이면은 되게 재밌었을 텐데 조회수가 영도 아니고, 그러면 누가 이 유튜브를 볼까? 학생들이나 어린 사람들은 아닐 거예요. 젊으면은 욕심이 있어도 무언가 할 수 없잖아요. 너무 어리면은 사회의 규칙이나 법이 어린 사람들에게 자유로운 경제활동이나 직업활동을 보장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조금 나이가 있는 사람들이 이 유튜브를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나이가 많으면 어른일 텐데 이 어른들이 어른답지 못하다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옛날부터 고민을 해왔어요. 어른이란 무엇인가? 자신의 행동에 책임을 지고 성숙한 태도를 갖춰야 되는데, 근데 나이 많이 드신 분들, 나보다 나이 먹은 사람들, 혹은 나이 먹을 만큼 먹은 사람들이 책임을 지지 않으려고 해요. 왜 그럴까? 첫째는 부정적인 느낌을 피하고 싶은 거예요. 자기 행동에 책임을 진다는 것. 이 책임이라는 것은 어쩌면 실수. 실수를 하니까 책임을 진다고 하지, 내가 만약에 잘했어요. 잘했으면 어디 나가서 책임진다고 하겠습니까? 그리고 이 책임의 연장인데, 책임을 지면 남들한테 비난을 받고 처벌을 받을 수 있는 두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회피하기 위해서 책임을 지기 싫어한다. 그리고 어른이 어른답지 못한 이유. 생각이 낡았어요. 옛날 생각. 지금은 먹히지 않을 것을 생각하는데 옛날에는 그래왔으니까 그 생각이 왔겠구나 싶은 거죠. 그리고 변화에 대한 거부. 뭐 나이 드시면은 뭐 핸드폰을 하거나 뭐 요즘 에이아이가 열풍인데 인공지능에 대해서 거부감을 느끼죠. 뭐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저 또한 그럽니다. 요즘 게임들 너무 복잡해서 하지를 못해요. 제가 게임을 안 한 지 한 십 년이 되어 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제일 커요. 책임을 안 지는 건 그렇다 치더라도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다 너무 이기적이에요. 왜 이기적이냐? 자기 이익을 챙겨야 되거든요. 내가 이기적이고 남들 괴롭히고 남들한테 못살게 굴어야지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고 남들보다 더 인정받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기적인 것과 책임을 지기 싫어하는 것, 요런 어른들이 많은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어쩌면 나보다 상급자이거나 아니면 나보다 처세를 잘해서 주변에 편이 많다거나, 그래서 내가 찍소리도 못하게 만드는 사람들이니까 그냥 나 혼자만 거부감을 갖고 끙끙거리는 거죠.
그래서 세상 살이가 참 힘듭니다. 힘들어요. 그래서 이 못된 사람들, 책임지기 싫어하고 밑에 사람들 괴롭히고 대단히 신경질적이고 예민한 사람들이 양심에 털이라도 있는지 이 털찌끄레기 같은 양심을 달래고자 종교시설에 갑니다. 뭐 교회를 가든 법당을 가든 거기서 십일조를 내든 불공을 올리든 돈을 내요. 내가 평소에 주변 사람들한테 나쁘게 굴고 악하게 굴면서 그렇게 벌은 돈을 종교단체에다가 갖다 줘요. 그러고서 자기가 낸 돈의 이상으로 스스로는 나는 착한 사람이다, 나는 올바른 사람이었다라고 스스로 구원받는 느낌을 받아가겠죠. 이런 자기 내면의 불안감을 좀 달래보자 본인의 미성숙하고 이기적인 것을 정당화한다. 어디서? 종교시설에서 돈을 내므로써. 그래서 종교도 싫고 이기적인 것도 싫고 책임지기 싫어하는 것도 시, 책임지기 싫어하는 그런 사람들도 싫다. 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제 유튜브에서 공짜 영상을 보여드립니다. 저는 뭐 적선이라고 투네이션 구걸을 하기는 하지만 뭐 크게 바라는 것도 없고요. 그렇습니다. 이제 매화역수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이 매화역수가 무엇이냐? 중국 송나라 몽골 제국에게 멸망당한 송나라에 소강절이라는 그런 위대한 역학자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 사람이 새가 떨어지는 걸 보고 이웃의 사람이 다치는 걸 예측했다는 것으로부터 만들어진 운세를 해석하는 도구인데요. 요거는 이제 숫자 일부터 구까지 해서 다 의미가 있어요. 숫자 일부터 구의 의미가 있고, 이 숫자가 또 이, 이어지면 뭐 사주의 천간희기론처럼 사회적으로 통용되는 의미가 따로 있대요. 뭐 그런 것도 있고요. 어, 그래서 제가 또 열심히 유튜브나 또 인터넷을 통해서 엉터리로 매화역수를 공부해왔고요. 이런 거는 공짜니까 네, 공짜로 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숫자가 육, 일, 칠 그래서 육과 일과 칠에 각각 의미가 따로 있고, 이 육백십칠이라는 이 숫자들의 조합이 의미가 따, 따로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매화역수는 이거 보시면은 칸이 열두 칸이에요. 그래서 이제 한국의 유명 유튜버가 어떻게 끼워 맞췄냐, 이 열두 칸이면은 일월부터 십이월이니까 일 년의 운세도 볼 수 있고, 또 이거는 뭐 이런 사람이 있어요. 요거는 이제 일부터 육 세까지의 운세고, 육에서 일을 더하면 칠이니까 일곱 살까지의 운세고, 칠에서 칠 더하면 십사, 십사 세까지의 운세이다 해서 쭉쭉쭉쭉 평생의 운세를 나타낸 것도 있고, 별의별 게 다 있어요. 그리고 뭐 임, 재, 갑 요런 한자들도 있는데, 이 한자들은 어, 이 천간이잖아요. 천간인데 이 천간은 이제 합과 충을 통해서 이제 뭐 길과 흉을 본다고 하네요. <coughs> 이 육, 일부터 구까지의 숫자는 또 따로 의미가 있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미리 준비한 간단한 텍스트이고 한번 읽어볼게요. 일부터 육까지인데 뭐 생, 주, 귀, 안, 경파, 관, 퇴식, 재, 문서 요렇게 숫자가 있고, 이 숫자는 또 한 가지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 뭐 생이 길하게 작용하면 귀인의 출현이나 새로운 인연, 충하면 사람을 만났을 때 배신이 나타나고 경쟁자가 나타난다. 주, 좋게 작용되는 승진이나 이사, 뭐 이직이겠죠? 그리고 나쁘게 작용하면은 퇴직이나 쫓겨나고 사업은 망한다. 귀는 귀신인가봐요. 아, 귀신 무서워요. 좋게 작용하면 조상의 덕이 있고 행운이 생긴다. 흉을, 흉 작용하면은 뭐 주변과 갈등이 있고 누명을 쓴다. 요런 얘기가 있네요. 그래서 요건 쭉쭉 내려보는데, 요거는 인터넷에서 매화역수 궁금하시면 검색해보세요.
그래서 선천수가 무엇이냐? 이것은 본인의 이제 음력 생일 월과 이, 일을 합치고, 뭐 거기에서 이제 뭐 숫자를 일을 더했었나? 거기에서 구를 나눠서 숫자가 딱 떨어져요. 이게 만약에 구로 딱 나눠 떨어지면은 본인 선천수가 구인 거고, 그리고 구로 나누는데 나머지가 있으면은 이 나머지를 선천수라고 하는 것 같아요. 뭐 일이면은 뭐 참고 견디는 거 잘하고 긍정적이고 이성적이다. 뭐 이이면은 조직이나 단체에서 필요하고 뭐 남들을 배려하고 또 남 모르게 응용한 것도 있고 결단력이 부족하다, 뭐 이런 것도 있네요. 뭐 삼이면은 뭐 똑똑하다, 지기 싫어한다, 또 입이 가볍다. 뭐 사이면은 뭐 남자는 뭐 여유가 있고 여자면은 남자한테 잘 못하고 또 활동적이다, 뭐 이렇게 있습니다. 육, 칠, 팔, 구. 그리고 천간은 이제 합과 충이 아니라 생과 극이군요. 생과 극을 적용하고 그 지지는 뭐 합충 형파의 원진으로 길흉을 판단한다. 아, 그러니 뭔가 좀 아다리가 안 맞는 것 같은 게, 천간의 생인데 지지의 합충, 지지가 뭐 충이나 형이나 파가 나오면 어떻게 되는지 그게 궁금하면은 뭐 요렇게 뭐 여러 의미가 있는데 저는 잘 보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은 그거 잘 보면은 전문적인 데서 돈 받고 상담을 받으시는 게 그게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무슨 이야기를 할 것이냐, 매화역수 가지고 아주 별의별 운세를 다 봐요. 뭐 본인의 평생 운세나 뭐 집의 우편번호 가지고 이 부동산의 운세를 보거나 핸드폰 번호고 본인 핸드폰 번호가 잘 맞는지, 본인의 차 번호가 어떤 게 잘 맞는지. 근데 핸드폰이나 차 번호 같은 경우에는 아까 숫자를 뭐 구로 나눠서 나머지를 취한다고 했는데요. 이 매화 역수가 수, 끝자리가 수로 끝나다 보니까 숫자로 계산하는 운세 있거든요. 그래서 운세가 아홉 가지로밖에 안 나타나요. 뭐 생, 주, 경파, 뭐 요런 거.
끝이에요. 이 아홉 가지 운세 중에서 아홉 가지의 그런 특징 중에서 본인이 원하는 걸 취하면 되겠다는 게 제 결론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매화역수 콘텐츠를 올릴 때 운세도 올리겠지만은 잘 맞는 핸드폰 번호, 차량 번호도 올릴 수 있도록 구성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제 블로그 믿지도 말거나 사주 심리분석 소개 자주 놀러와서